샬롬. 어, 오늘도 함께 매일 바른 걸음 민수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함께 걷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살게 하시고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새날 허락하여 주셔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쫓아 우리가 걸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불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기쁨과 하나님 앞에 영원한 예배자로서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역사해 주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수기 십삼 장 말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어, 교독하면서 읽은 후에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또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사람이라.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아멘. 네, 이 말씀은 저희가 참 잘 알고 있는 구약 성경 말씀 중에 한 구절이죠. 어, 민수기 십삼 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정탐꾼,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갔지만, 어, 갈렙과 여호수아만 그곳을 점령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였고, 열 명의 정탐꾼은 갈 수 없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라고 이야기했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 이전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어떻게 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었는지, 그리고 이 모습이 얼마나 악한 모습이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어, 처음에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사람을 보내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해라. 그래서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지도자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모세는 사실 이 자기 자신의 장인이었던 이드로에게서 어, 제안을 받았습니다. 어떠한 제안을 받았냐면 어, 너가 혼자 이스라엘 백성들 다 통치하고 또 재판을 내리는 것이 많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뽑아서 지도자로 세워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일 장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는 도중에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맨 처음 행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지도자였냐면 지파에 맞는 지도자 한 명씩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지도자를 통하여서 숫자를 세는 것을 돕게끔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지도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것은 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지도자들을 뽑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방법대로 지도자들을 뽑았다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일 장에 나오는 지도자들의 이름과 현재 나오고 있는 수령들, 여호수아나 갈렙의 이름은 민수기 일 장에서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 등장하지 않냐면 하나님은 가장 지파에서 리더가 될 수 있는 지도자를 이야기하셨지만 그 이후에 많은 수령들, 어, 백부장, 어, 오십부장 뭐 이런 사람들이 세워질 때에는 어, 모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상황 속에서, 이 출애굽의 상황 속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가 바로 지금 이 시기였습니다. 지금 이 시기, 바로 가장 귀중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인가, 어떻게 들어갈 것인가, 이러한 것들을 확인하기 원하는 그러한 과정 속에 있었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원하는 사람들, 모세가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이면 적합하겠지 라고 생각했던 기준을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세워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모세가 봤을 때 믿음이 좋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열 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의 크심보다는 오히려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아낙 자손의 거대함과 강함을 보고 두려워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죄의 첫 번째 모습일 것입니다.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것들. 여러분, 우리 안에도 그러한 모습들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 삶을 살아가면서 그치, 내 인생이지 라고 하면서 나의 삶을 주관해 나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이 오직 주의 은혜가 없이는 하루도 우리가 정말 우리의 능력으로 살았다라고 감히 고백할 수 없는 그러한 시대이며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먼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그분의 뜻에 맞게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뜻을 잘 모르겠다라고 싶을 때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묻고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새해가 밝아서 아직 일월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혹여나 나의 생각, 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여러 가지의 일들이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고 뭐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겠지라고 하면서 내 인생에 굉장히 굵직굵직한 일들을 스스로 결정해 나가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내가 좋은 방법, 내가 생각했을 때 좋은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고 좋은 방법, 그 방법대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죄악된 모습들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보내면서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너희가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갈 텐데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해라. 여러분, 이 정탐해라 라고 끝났으면 아마 좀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이 모세가 이야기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탐지하라.
여러분, 굉장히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는요, 어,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이것들을 아는 것이, 이런 정보력을 거-, 얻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이러 하지만 이런 것보다 더 중요했던 건 무엇이었냐면요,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에게 줄 가나안 땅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너희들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가서 그들과 싸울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와 많은 이 리더들, 열두 명, 열두 명의 리더들은 동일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고 이야기하면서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이걸 질-, 이야기할 때에 여러분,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였다면 이렇게 대답해야겠죠. 아니, 하나님이 싸우실 것인데 왜 그게 확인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반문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끄셨음을 기억하지 못하고 만나 메추라기를 십일 장에 내려주셨고 십이 장에 모세의 리더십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이스라엘은 아직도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늘 함께하고 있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있습니다. 믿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출애굽 일 세대가 아닌 이 세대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갈 바를 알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실 땅을 기대하며 나아갔습니다. 누구의 믿음으로 우리가 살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에, 말씀에 순종하시기 원합니다. 또한 그 말씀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어 나아가기 원합니다. 모세의 이 인간적인 시선들, 또한 열두 수령들의 인간적인 마음들, 그 마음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회복을 일으키시고 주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힘있게 증거하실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오늘 하루의 삶도 말씀 안에서 걸어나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갈 때에 나의 걸음이 아니라 오직 주의 걸음이 나와 함께 하심을 신뢰하는 믿음의 동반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모세가 참 연약하게 자신이 원하는 사람들을 세웠고 또한 그들이 정탐하러 가기 전에 자신의 인간적인 기준으로 판단하기 위하여서 세웠던 그 기준들, 아니 이 기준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연약하고 넘어졌던 모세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이런 연약함을 가진 모세의 모습이 아니라 갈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떠났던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 가운데 이 땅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나안 땅이라고 믿고 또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을 신뢰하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땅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의 시민권자로 주님 옆에 살아가오니 주님 우리를 붙잡아주시고 늘 동행하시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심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